한방조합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웨스트햄 대 노팅엄 시작하겠습니다. 웨스트햄은 시즌 초반 토트넘과 아스날 등 같은 런던 연고 팀들과 함께 성적이 좋았다. 그러나 공격적인 전술 변화에 선수들의 적응이 더디며 위기를 맞이했고 중위권으로 추락했다. 빌라와 에버튼 등에 당한 삼 연패의 충격도 있었다. 다행히 이번 주중 경기에서 올림피아코스를 잡고 분위기 전환의 신호탄을 쐈다. 파케타가 결승골을 터뜨렸고 유로파 십육 강 진출에 한 발 더 다가갔다. 노팅엄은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빌라를 잡았다. 강팀 상대로 나선 경기였기에 수비 라인을 내리고 역습으로 임했는데 최고의 결과를 얻었다. 망갈라와 아이나 등 수비 자원에서 골이 나오며 승점 세 점을 따냈다. 인상적이었던 건 이선희 수비 가담이었는데 깁스화이트와 엘랑가가 경기 내내 상대 최종 수비를 압박하며 상대를 어렵게 했다. 웨스트햄의 승리를 본다. 빌라를 잡은 노팅엄의 기세도 좋지만 시즌 내내 원정 경기력 기복은 해결하지 못했다. 또 아워니를 비롯한 공격진의 골이 없는 점도 문제다. 워드프라우스와 파케타가 중원에서 상대를 압박하며 경기 주도권을 팀에 제공할 것이고 안토니오와 잉스가 해결할 웨스트햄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우디네세 대 아탈란타 시작하겠습니다. 우디네세는 지난 라운드에서 페레이라의 결승골로 밀란을 잡고 리그 첫 승을 따냈다. 주축 선수들의 부상과 이적으로 인해 최전방 화력이 떨어졌고 그로 인해 십 경기에서 일 승도 따내지 못했는데 강팀을 제압하고 분위기를 바꿨다. 그러나 이번 라운드에서도 난적 아탈란타를 상대해야 한다. 비올과 페레즈 등 최종 수비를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석세스와 루카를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아탈란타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인테르에 패했다. 후반 스카마카의 추격골이 나온 이후 경기를 지배했지만 추가골이 나오지 않았고 톨로이의 퇴장으로 수적 열세도 생겼던 경기였다. 그래도 주중 유로파를 승리하며 최소 조 이 위를 확보했다. 짐시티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을 넣으며 팀을 높은 곳으로 이끌었다. 아탈란타의 승리를 본다. 우디네세가 밀란 전처럼 극도의 수비적 운영을 한다면 타이트한 일정에 아탈란타도 고전할 수 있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릴 우디네세가 페레이라와 왈라스 등 중원의 라인을 올릴 것이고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수비 숫자가 적을 수 있다. 데 케텔라에르와 파살리치, 루크만 등이 역습에 임할 아탈란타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피오렌티나 대 볼로냐 시작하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유벤투스에 패하며 리그 삼 연패에 빠졌다. 나폴리의 원정승을 따내는 등 시즌 초반 출발이 좋았는데 엠폴리와 라치오 등에 연패했다. 벨트랑과 쿠아메 등이 곤잘레스와 공격진에 나서고 있는데 문전 마무리가 아쉬웠다. 그래도 주중 컨퍼런스리그 원정을 승리하며 급한 불은 껐다. 이 경기는 홈의 이점을 살리며 승리를 노릴 것이다.
볼로냐는 최근 세리에서 인테르와 유벤투스를 제외하면 가장 승점 획득을 잘하는 팀이다. 라치오와 프로시노네 등을 상대로 승리했고 원정에서 인테르 상대로도 패하지 않았다. 홈에서 승부를 보며 원정에서는 패하지 않는데 집중하고 있는데 팀의 플랜대로 시즌이 잘 돌아가고 있다. 오솔리니와 퍼거슨 등이 공격 전개를 잘하고 있고 베우케마와 포시가 이끄는 수비도 안정적이다. 접전을 본다. 컨퍼런스 리그 원정을 승리한 피오렌티나긴 하지만 은졸라의 부진으로 인해 기회를 받는 벨트랑과 쿠아메의 마무리도 불안하다. 프로어가 중원에 나서 상대 공세를 막아내며 수비 라인 보호에 나설 볼로냐 상대로 홈팀이 원하는 최선의 결과를 가져가진 못할 것이다. 금일 클레르몽 대 로리앙 시작하겠습니다. 클레르몽은 직전 경기에서 스트라스부르와 비겼다. 리옹 원정을 승리하며 기세를 탄하였지만 그 후 이 연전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그래도 초반 흔들렸던 수비 라인은 확실히 안정을 찾았다. 파리 생제르맹전 무실점을 시작으로 사 경기에서 경기당 영 점 오 골만 허용 중인데 고날론수와 가스티앵 등 볼란치진의 수비 보호가 좋아졌다. 로리앙도 최근 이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투레와 탈비, 맨디의 최종 수비를 비롯해 팀이 안정적으로 상대 공세를 막아내고 있지만 문제는 역시 공격진의 마무리다. 파브레와 크루피 주니어, 두쿠레 등이 최전방에 나서는데 문전 앞 마무리가 되지 않고 있다. 클레르몽의 승리를 본다. 로리앙은 수준급 볼란치인 아베르젤르가 수비 상황에서 늘 센터백과 간격을 유지하며 상대 공세를 잘 막아내는 팀이다. 그러나 펠마르드와 보르게스가 버티는 홈팀 상대로 파브레가 해결하는데 어려움을 느낄 것이다. 사라체비치와 기, 알레비냐가 경기 내내 기회를 노릴 클레르몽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릴 오에스씨 대 툴루즈 시작하겠습니다. 릴은 모나코와 마르세유로 이어진 어려운 일정에서 패하지 않으며 최근 무패를 이어갔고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왔다. 리그에서는 삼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 중인데 요로와 이스마일리, 산토스 등 최종 수비가 상대 공세를 확실히 틀어막고 있고 안드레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하다. 이번 시즌 팀의 실질적 에이스 역할을 하는 튀르키예 공격수 야즈즈도 쾌조의 컨디션이기에 리그와 유럽 대항전 모두 호성적을 노리고 있다. 툴루즈는 주중 유로파 경기에서 리버풀을 잡았다. 상대가 로테이션을 가동한 경기였다고는 해도 조 일 위가 유력한 팀을 제압하고 기세를 올렸다. 그러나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원정에 임한 릴과 달리 홈에서 전력을 다했다. 휴식일이 짧은 상태로 나서는 릴전에서는 베스트 십일에서 이십삼 명 정도의 선수가 바뀔 수 있다. 방그레와 시에로 등이 기회를 받을 수 있다. 릴의 승리를 본다. 홈경기를 소화한 툴루즈와 달리 해외 원정을 다녀왔지만 상대보다 선수단 depth가 월등하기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안드레와 고메즈 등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주도권을 점차 가져올 것이고 야즈즈와 데이빗이 해결할 릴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